여기는 어딘가요?
네, 여기는 송가네 숯불구이 무한 리필. 동송에 이제 무한 리필 고깃집이 몇 개, 한 두 군데인가 있나요? 그 중에 이제 하나인데, 여기가 어디 있냐면 그 동송의 헌병 사거리라고 옛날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시거든요. 동송의 그 사거리에서 저기 사문안 방향으로 가시면은 그 초입에 있습니다.
네.
네.
여기 뭐 식당 소개 좀 더 해주세요. 메뉴나 뭐 이런 것들.
여기는 이제 뭐 삼겹살이랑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제가 예전에 하도 그 우삼겹을 많이 친구들이랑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맛있어서 사장님께서 좀 적당히 먹으라고 한번 하셨던 <laughs> 적이 있었던, 맛있습니다.
<laughs> 음,
여기 제가 예전에 친구들이랑 아주 자주 왔던 곳이고, 그때는 저희 철원 오대쌀 맥주가 없어서 그때는 요거를 못 먹었었는데, 지금은 이제 철원 오대쌀 맥주랑 우리 삼겹살, 그다음에 우삼겹, 그리고 여기 저기 보니까 막창구이도 있더라고요, 이제.
음,
그래서 여러 가지 같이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. 무한 리필입니다, 고기가.
어,
요거는 무한 리필은 아니고요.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.
아하. 그러면
네.
송가네로 삼행시 한번 해주세요.
송가네.
네. 제가 운 띄워드릴게요. 송.
갑자기?
네, 갑자기. 송.
송가네 왔더니 가장 맛있는 철원 오대쌀 맥주가 있네.
가.
피디님이 쏘실 건가요? 이 삼행시 잘 진 것 같다, 이 정도면.
<laughs> 아, 네.
아, 네.
그럼 마지막으로, 어,
아, 피디님이 쏜다고 했으니까 우리 저녁은 여기서 먹어야겠다.
아, 이제 문 닫으시는 것 같은데, 이제.
어?
어허. 네.
22시까지. <laughs> 네.
<laughs> 네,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분들에게 송가네를 추천한다.
고기를 원 없이 먹고 싶다. 그리고 맥주도 원 없이 먹고 싶다. 그럴 땐 송가네로.
음.
Come on! 네. Come on, come on! 네.